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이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구일이 저 북한의 공화국이 창건된 날이거든요. 예, 올해 이천십팔 년도 칠십 년 되는 해에 정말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처럼 칠십 년 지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지나서 그 정말 성전 건축을 회복하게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그 말씀의 언약처럼 아, 칠십 년이 돼가는 올해에 정말 북한 정권의 그 통치자가 삼팔선을 칠십 년 만에 넘어서는 어, 정말 그런 에, 정상회담이 예, 진행되었고요. 그 회담이 있는 이번 주에 또 계산이나 행 것처럼 북한 선교 헌신예배가 하나님께 영광 드리게 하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찬양 정말 언약의 백성 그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폐할 자 없고, 아 정말 이 찬양을 읽을 때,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드릴 때, 아, 정말 그 김정은이가 없고 김정일이가 없으면 북한이 없다고 예, 목숨껏 외치면서 살았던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피할 자 없다고 그리스도 복음의 언약의 백성임을 확인하면서 찬양하는 우리 북한 선교 사명자들의 모습과 또 이 다민족 선교, 북한 선교 렘넌트 운동에 하나님의 천명을 받은 사랑의 교회의 믿음의 공동체 한 지체로 우리 함께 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함으로 예, 찬양드렸습니다. 오늘 예, 북한 선교 헌신예배 이 말씀을 기도를 어떤 말씀을 하나님께 함께 나누게 기도하는데 그냥 감사밖에 안 나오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그냥 은혜 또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커서 아, 우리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성경 구절이잖아요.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하나님의 은혜 십오 장 십 절 예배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를 예, 바랍니다. 예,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 십 년 전에 신학교 공박 들어가서 전도지를 가지고 전도를 하는데 아, 꾸지람을 들었어요. 탈북민 십오 년 된 탈북민이 저보고 한국에 온 지 몇 년 됐어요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 됐습니다. 그랬더니 십 년 살다가 오라고 하더라고요. 십 년 자본주의 물을 먹어보고 그래도 예수가 좋으냐 하면 자기 보고 전도하래요. 근데 십 년이 되었습니다. 정말 십 년이 됐는데도 너무 하나님이 어제와 같이 그 각오들을 정말 복음으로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아, 정말 예수가 좋다오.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임마누엘 뺏어갈 자 정말 없구나. 임마누엘이 끝이구나. 그거를 항상 고백하면서 아, 그분 다시 만나게 하면은 하나님 이 복음 되신 그리스도, 답 되신 그리스도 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은혜라는 말은 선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선물, 선물. 예, 내가 일해서 보수를 받는 게 아니라 예, 갚을 길 없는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저희를 예, 부르셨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이 고린도 전서는 그 고린도는 항구 도시라고 합니다. 예, 그 요 신전이 정말 그 지방에 제일 크게 세워졌고 그 신전에 천 명의 창녀들이 예, 그 성행위가 예비로 되어지는 완전히 우상과 타락이 만연한, 그리고 물질 만능주의가 예, 번성한 그 도시라고 합니다. 그 우상의 도시에 정말 이스라엘 그 고린도의 교인들이 세상의 그 문화에 잡혀서 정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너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된 몸을 예, 음행에 또 타락에 빠져들어가는 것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안타까워서 쓴 예, 고백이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 이 그리스도 복음을 몰라서 교회 안에서 바울파냐 게바파냐 아볼로파냐, 그리스도 승천하신 것을 본 사람들 그리스도 속한 자냐 그러면서 분파가 일어난 그 교회 현장을 놓고 예, 그리스도 확실하게 복음으로 세우기 위해서 쓴 예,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예, 예수 믿고 복음 받았지만 우리의 쓴뿌리의 견고한 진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우리 현시대 우리 성도들에게 정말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성경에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고 하였습니다. 이 사탄 마귀의 예, 이름의 뜻이 대적자이고 분리자잖아요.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의 다수가 광야에서 멸망했는데 우상 숭배하다가 음행하다가 주를 시험하다가 원망하다가 멸망했다. 그러면서 이 말씀에 팔 절부터 십일 절 보면은 이러한 일은 우리에게 본보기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기록했다고 말씀합니다. 우상은 무엇이냐? 시편의 백십오 절, 십오 편 사 절 보면 그들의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보면 이방인한테 제사하는 것은 귀신한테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귀신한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귀신 숭배하는 것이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 예, 하나님을 미워하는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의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하나님을, 예, 사람을 만든 거를 우상 숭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죄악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죄악을 갚겠다고 했거든요. 삼, 사대까지 저주가 멸망이 임하기 때문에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 북한 선교의 한 탈북민 가게에 심방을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 드리는 그 짧은 순간에 우리 저희가 언제 도착한다고 했는데 그 전에 탈북민들이 또 와서는 그 가게가 번성하게 해달라고 하면서 대, 예, 명태 그거를 걸어놨더라고요. 아, 어느새 날쌔게 했는지 저는 아무리 둘러봐도 못 봤는데 목사님께서 예배드리고 가면서 저 명태를 걷어내게 하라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그걸 걸어놨어요. 왜 저거를 걸어놨냐? 아, 이게 가게가 망하지 말고 번성하게 하라고 친구들이 와서 했다는 거예요. 네, 우상 숭배하면 삼, 사대 멸망하기 때문에 그 귀신에게 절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그걸 내리게 했거든요. 이게 우상 숭배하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저주가 임하는지 몰라서 그러는 거지요. 예, 그러면서 정말 오늘 말씀에처럼 예, 첫 번째로 약속의 자녀로 선택하시고 부르신 은혜에 우리가 확인하고 정말 예, 나의 과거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를 잡고 따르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정말 과거와 나의 그 하나님 떠난 열두 가지 상태와 여섯 가지 그 저주의 운명의 저주에서 내가 살았던 과거를 보면은요, 정말 구원의 감사가 날마다 확인될 줄 믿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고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입니다. 제가 처음 난생 처음 하나님 복음을 받고 난생 처음 한국인 박은배 목사님을 만나서 중국에 대련해서 복음 받을 때 이 말씀을 주셨거든요. 저는 팔자가 사나워서 나라는커녕 맨날 나라 민족을 지키는 영웅이 되겠다고 이 십구 세부터 부르짖고 돌격대로 탄원하고 그렇게 살았는데 나라는 뭐 지키지 못한 망정 저희 가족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 정말 제 팔자를 한탄하면서 살았거든요. 근데 목사님께서 오셔서 저 아브라함을 영적인 아브라함 복의 근원으로 부른 것처럼 팔자 사나워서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저 북한 살리라고 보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난생 처음 이 듣는 말씀이 믿어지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이 은혜 중에 은혜가 말씀을 믿어지는 은혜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시는데 너는 복이 될지라. 무슨 복을 전하냐고요? 어떤 복을 주냐고요? 우리가 재산이 많은 복, 돈이 많은 복, 무엇을 주냐니까? 제가 한국에 와서 일을 하는데 신학교 들어갔는데 저를 아는 사람은 백, 백이면 백이 다 그러더라고요. 식당, 어느 식당에서 돈을 버냐고. 제가 식당 일을 좋아했거든요. 북한에서도 회룡의 열한 가지 큰 대형 식당 중에서 첫 번째로 속하는 그런 당고기 국집에서 또 일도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와서 아니 신을 배우는 학교에 간다고 모두가 반대하는 거예요. 정말 이 복을 전하고 싶었어요. 하나님이 복, 예, 그리스도 복. 정말 그 복의 근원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너를 저주하는 자 저주하겠고 복을 복 축복하는 자가 예, 축복하겠다. 아, 저 북한에 하나님 모르는 이천오백만한테 하나님 복음 전하게 해주세요. 정말 그 고백을 하는데 하나님은 로마서 구 장 칠 절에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야 네 씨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았느니라. 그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 내가 이르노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이 말씀의 언약대로 그 자식들이 리브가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임신했는데 그 십일 절에 보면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우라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사. 그 리브가에게 그 쌍둥이가 있는데 야곱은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했다 했거든요. 하나 그러, 그러면서 왜 에서는 미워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런즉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니라. 제가 로마서 구 장 이십팔 절을 항상 이렇게 묵상하면요, 문제와 사건이 예, 시험 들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제가 금방 한국에 와서 일 년 됐을 때 새가족 수련을 했거든요. 교회에서.
그래서 수련회 하고 이렇게 함께 포럼을 하면서 방에서 포럼을 하는데요. 아, 제가 남편이랑 그때 데려올 때였어요. 데려오겠냐 말겠냐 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많이 상처 속에서 힘들어할 때였거든요. 그래 그거를 고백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방바닥을 빡 치더니 그리스도 결론 나면 됐지 무슨 아직도 어? 상처 속에서 헤매냐면서. 그런데 그분이 하는 말이 자기는 삼 년 동안 아버지하고 아직 상처받아서 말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 어? 그리스도로 결론 나면 됐지 뭐 아직도 상처 헤매고 있냐고. 그때요 섭섭해서 제가 나가서 예, 덜틈에 가서 앉아서 눈물 짓고도 했었거든요. 참 매정하게도 말도 한다. 쟤는 아버지하고도 화해 못했다 하면서 그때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를 주시는지, 아 정말 예수 그리스도 모든 먼저 해글자인데 내가 그리스도 복음, 복음에 집중하지 못하고 복음에 유익한가 계산하지 않고 왜 내 상처 속에서 헤매고 있냐, 내 기준으로 따지고 있냐, 그러면서 기도만 하자. 하나님의 뜻대로 복음에 유익한 대로 하나님이 인도하게 해주세요. 그때 그분의 그 음성이 아직도 이렇게 결단하고 우선순위에 제가 갈등할 때마다 방바닥을 두드리는 소리가 아직도 들리거든요. 저희 교회는 나갔지만 지금도 예, 훈련 속에서 마주 볼 때마다 참 저분이 땅을 치면서 호령하지 않았으면 내가 아직도 예, 갈등하고 있을 텐데. 예. 어떤 분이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어요. 한 명이 칠백만 원씩 든다고 하더라고요. 세 명 가족까지 오면 이천만 원이 넘어되는데 아르바이트 해서라도 하나님 목회해 주세요. 그때 무슨 힘으로 했는지, 예, 학교 공부하고 사회복지 공부하고 또 아르바이트 두 시, 세 시까지 하는데도 갑절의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수요 예배, 금요 예배를 못 드렸었어요. 돈 버느라고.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이 또 저에게 와서 하는 말이 숱한 탈북민들이 몇백 명이 교회를 떠나갔대요. 돈 벌로 돈 준다고. 그러면서 참 자매님도 그 속에 한 사람이군요. 그러더라고요. 그때 억울했어요. 어쩌면 내 심정을 이렇게 모를까. 지금 저 북한에서 우리 애들은 굶어 죽고 있는데 데리려고 하면은 돈이 이천만 원이 필요한데 내가 어떻게 하라고. 대출도 안 되는데 돈 벌어서 해야 되는데. 그런데 그 한마디 그 힘을 못 줄 망정 어떻게 저렇게 배, 매정하게 말할까. 그때 하나님께 기도했었거든요. 하나님, 제가 가정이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 떠남으로 육 장에 십일 장에 모든 사회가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졌다고 했잖아요. 그 가정이 지금도 저희 가정이 무너졌고요. 우리 교회 안에 사회 현장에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하나님, 저희 가정에 복음 회복되게, 복음으로 회복되게 기도하면서 가정을 데리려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맞다면 저에게 갑절로 갑절로 힘을 주시고요. 하나님의 은혜에 오르지 못하게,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훈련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흑암이 꺾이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내가 힘들어서 못하게, 못할 때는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복음에 방해되면 결단코 그만둘 수 있는 결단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었거든요. 그때 그런 일이 없었으면 복음의 우선순위에 되는 나의 갈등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지 못했을 거예요. 이런 정말 완악하게 하고자 하는 자를 완악하게 하고 긍휼히 여기자 하는 자를 긍휼히 여긴다 했거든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모든 만남과 모든 사건이 하나님의 예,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한 시간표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라 했거든요. 정말 그런 과정 속에 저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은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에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였으니 약속은 곧 그리스도라. 하나님의 약속 중에 최고 중요한 약속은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이 구원받았다는 게, 구원받았다는 것이 최고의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예, 에베소서 이 장 칠 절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나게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정말 이 사망 권세에서 이기신, 정말 흑암의 권세에서 저 북한의 흑암 땅에서 구원하시고 정말 이 전도자의 삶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 이 구원의 약속, 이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대로 오신 분이라 했거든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 아브라함의 모든 인간의 아담의 후손들은 예, 아담의 혈통을 가진 남자들의 혈통을 가진 예, 인간의 씨는 예, 죄가 없는 분이 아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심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서 여자의 후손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될 것이죠. 그 여자의 후손이 창세기 삼 장 십팔 절, 예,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했거든요. 사흘길쯤 떠나서 광야에서 제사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사십 년 광, 이 광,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제사를 다 잊어버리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피제사, 예수 그리스도 그 피언약을 계속 각인시키는 광야에서 그 피제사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 이 사단이요, 사흘 길쯤 가서 광야에서 제사 드리라고 했는데 이 바울이, 이, 이 바로 왕이 어, 첫 번째 타협하는 게 있거든요. 사흘 길쯤 가지 말고 여기서 드리라. 그러면서 또 타협하는 게 양과 소, 염소를 다 데리고 가지고 가라 했거든요. 왜? 하나님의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피언약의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예, 양을 잡을 때도 있고, 예, 비둘기 잡을 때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양과 소, 짐승을 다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 다 두고 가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후대를 두고 가라 그래요. 장정들만 가라 그러거든요. 하나님 이 언약의 이 구원의 이 약속을, 예, 예배를 회복하지 못하게 하고, 예, 또 예, 그리스도 언약을 놓치게 만들고 자녀들에게 후손에게도 이 복음의 언약을 예, 전달되지 못하게 사단이 지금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 언약을 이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징조를 주겠으니 그게 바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정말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말씀처럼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서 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절대적인 시간표 속에 성경대로 오신 그 그리스도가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언약 붙잡은 예, 하나님의 자녀, 정말 예수 그리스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부터 사 절에 보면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는 구원자, 예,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저들이 죄에서 구원할 자 있습니다. 하나님 떠난 죄와 저주와 사망 권세에서 구원할 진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마태복음 일 장 예, 이십삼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영원히 나 함께 계시다 함이라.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임마누엘을 뺏어가는 거죠. 예, 불안하게 하고, 예, 염려와 근심에 붙잡히게 하고, 세상의 기준 속에 실망하게 하고 상처받게 하고, 우리 임마누엘 회복하는 것이 최고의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이 은혜, 이 모든 것이 이 과거, 현재, 미래 정말 하나님의 지금도 하시고 앞으로 하실 것이며, 예, 지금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함께 하신 것을 믿어지면요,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 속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의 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정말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 고레스 왕, 그 고레스 왕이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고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다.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 절 말씀처럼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 숭배하고 있을 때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시면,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택하시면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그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칠 장 팔 절에 보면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으로 택하시고 정말 예, 복음의 증인으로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다고 하였습니다. 칠 장 구 절에 신명기 칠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준 것은 그를 믿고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구원의 약속을 가지고 구원의 확신을 가진 자에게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였습니다. 문제와 사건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에 보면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하나님이 과거에도 인도하신 하나님, 정말 현재에도 하나님이 함께하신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미래로 우리를 하나님이 정말 전도자의 삶으로 저 북한 복음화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오 절에 보면은 나를 이해, 이해하여서는 약한 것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고 예, 말씀하십니다. 칠, 칠 절에 구 절부터 십 절 보면 육체의 가시곧 사단의 사, 사탄의 사자를 내게서 떠나가게 세 번이나 주를 간구했더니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약한 것들에 대해 자랑하라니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함이라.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이 말씀처럼 이 말씀을 보면서 저도 이렇게 부르짖고 고백하고 간구한 적이 있거든요. 우리 육체의 가시가 다 있습니다. 개인과 가정과 가문의 환경에 이 육체의 가시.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약한 곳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때 아, 내 은혜가 내게 내가 족하도다. 그 족한 은혜, 아, 그 족한 은혜를 고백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지금 감사함으로 고백되어질 때 흑암이 떠납니다. 아, 제가 그 하나님 그 사고도 나고 막 갈등 속에서 정말 어, 하나님께 고백하고 기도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강단 말씀을 통해서 목사님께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주시면서 사탄이 발 앞에 무릎 꿇는 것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할 때 사단이 무릎 꿇는다고 하셨어요. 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위에 선이 없자, 없지 않습니까? 복음, 그런즉 너희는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 조금만 복음의 일에 내 유익한가? 내가 지금 분노하고 힘들 때, 내가 지금 갈등할 때 복음에 유익한가? 그거 정말 복음의 우선순위를 조금만 고백하면 하나님이 정말 악한 데 미련하게 하시고 선한 데 지혜롭게 인도하십니다. 그때 사단이 무릎 꿇을 줄 믿습니다. 우리 북한 선교 정말 헌신예배에 많은 분들이 못 왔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하나님이 이 복의 근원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이 절대적인 사명, 천국 백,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된 다음에 그때야 끝이 오리라고 약속하셨거든요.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은 우리 정말 예, 북한 선교 사명자들이 일땅천, 어, 정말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일땅 천의 그 영적 군사의 사명을 감당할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여호와 그가 너에게 말씀한 것처럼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느 날 이게 말씀 속에 응답받는 기도는 따로 있다고 하셨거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을 되새길 때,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 비밀을 맛볼 때 응답은 이미 곁에 와 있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처럼 어제와 오늘이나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고 했거든요. 끊임없이 어제와 오늘이나 역사하시면서 우리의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 찔러 쪼개까지 하며 마음과 생각도 판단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능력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빌립보 이 장 십 절처럼 하늘과 땅, 땅 아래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신 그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 북한 선교 사명자들과 우리 사랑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중직자님들과 권사님들, 산업과 정말 하는 업과 일에 하늘문이 열리고 저 북한의 복음 통일의 그날에 정말 교회 세우고 남을 만큼 백 명 이상 선교사 세우고 파송할 만큼 축복받는 귀한 주의 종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최고의 축복받은 우리 사랑의 교회 정말 성도님들과 하나님 우리 북한 선교 사명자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북한 선교 헌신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 북한의 흑암의 땅에서 하나님 정말 구원받은 것만도 감사한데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과 방향인 전도와 선교, 제사 세우고 후대 살리는 곳에 믿음의 공동체 안에 주의 종으로 또 그리스도 전도자로 함께 인도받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 북한의 복음 통일의 그날에 우리 모든 사명자들이 일당백 일당천이 되어 하나님 영적 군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의 파수꾼, 말씀의 파수꾼으로 전도자로 하나님 쓰임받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의 교회 하나님 북한 선교, 다민족 선교, 렘넌트 운동에 천명을 주셨사오니 우리 사랑의 교회를 통해 하나님 지역이 쓰임받고 하나님 정말 인천이 살고 이 대한민국이 살고 저 북한이 살 만큼 하나님 축복받는 삼천 제자의 응답과 하나님 저 북한의 백 명 이상 교회를 세우고 백 개 이상 교회를 세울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